안녕하십니까, 야전삽 짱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아무래도 제가 이제 몸에 이런저런 타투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예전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타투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던 분들이 많았어요. 뭐 타투 리뷰를 해달라고 요청하신 분들도 많고, 처음에는 사실 뭐 자랑이라고 리뷰까지 할 필요가 있겠나 싶었는데 지난번 영상에서도 좀 댓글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저에 대해서 좀 더 소개를 해드리고자 타투 리뷰를 찍게 됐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대충 세보니까 지금 30 몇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타투가. 처음 한 타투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왼쪽 가슴, 이거는 이제 영어 SALTY라는 이제 salty라고 해요. salty는 뭐 그냥 그대로 해석을 하자면은 바닷물에 쩔은, 뭐 땀에 절은 이런 뜻들이 있어요. 이때는 제가 현역 때였어요. 뭔가 그때 당시만 해도 항상 뛰어다니고 뭐 바다에 항상 들어갔었고, 심장을 저희가 좌측이라고 하잖아요. 땀에 절은 심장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salty라는 단어를 첫 문신에 새겼었습니다. 이제 우측 가슴에 있는 게 실마크인데, 그래도 제가 부대 출신으로서 좀 평생 마음에 품고 살아가자 그런 의미로 가슴 쪽에다 했던 실마크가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떻게 보면 타투죠. 이거는 곰이에요. 나름 불곰인데 약간 제 심볼처럼 됐어요, 이게. 용병일을 시작하기 전에 한 일주일 전에 한국에서 떠나기 전에 했던 문신이에요. 보통 이제 타투 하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 계실 거예요. 각성이 필요할 때 그때 했던 거예요. 제가 여태까지 제 몸에 한 타투 중에 가장 아팠던 타투예요. 이것도 한 4시간 정도 했는데 4시간 동안 진짜 이쑤시개로 배꼽을 계속 찌르는 느낌이었어요. 뭐 여기 왼쪽에 보면은 옛날 약간 민화 같은 데 나오는 그런 호랑이에요. 제 친한 사람들하고 같이 한 거예요. 오른쪽에는 배가 있어요. 이걸 돛담배라고 하나? 아, 범선. 이것도 진짜 가장 아팠던 타투 중에 하나예요. 보통 이 몸통에 있는 게 제일 아파요. 저는 그랬어요. 이제 이것도 최근에 한 건데 이렇게 보이나요? 이제 갓 모양이죠. 앵커라고 하죠. 실제로 뽀빠이 전완근에 있는 그 도안이거든요. 엄청 마음에 들어하는 타투예요. 여기 보시면은 왼쪽 팔뚝에 있는 삼두 쪽에 있는 이제 뽀빠이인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원래 뽀빠이를 좋아했어요. 근데 또 뽀빠이가 해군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뽀빠이를 새겼었고, 이거는 제가 해상 보안요원 할 때 새겼던 거예요. 보시면은 수염난 사나이가 바다에서 먼 곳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그때 당시에 하던 일이 요런 또 업무였기 때문에 뭔가 그런 의미를 가지고 했었어요. In lapidem이라고 돼 있어요. 이게 스페인 쪽 맞나? In lapidem. In lapidem 뭔 뜻이지? 이거 자막으로 좀 넣어줄 수 있어요?
이 왼쪽에 보면은 지금 한 여성분이 계시고 이제 스케이트보드를 이렇게 뒤에 메고 있는 건데 이 여자분이 예뻐서 넣었어요. 근데 지나고 나니까 안나를 닮았어요. 그래서 뭔가 내가 예언을 한 것 같은, 섹시하죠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또 타투 중에 하나입니다. 제 몸에 있는 타투는 기본적으로 금액을 지불하고 한 타투가 한 개도 없습니다. 다 이제 제 지인분들이 뭐 연습 삼아 그냥 심심해서 해준 것도 있고, 요거는 이제 좀 의미가 있어요. 잘 보시면 이게 저거든요. 예전에 제가 모히칸 머리를 하고 다녔었고, 제가 이때 자전거를 만드는 일을 했어가지고 픽시라는 자전거를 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이거는 이제 우리 심슨에 보면은 나오는 바트 있죠. 심슨 아들. 제가 바트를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이거는 이제 상어랑 아마 합쳐 있을 거예요. 뜻 별로 없습니다. 이거 그냥 바트 좋아서. 이거 비치발리볼 들고 있는 아마 여성분이 있을 거예요. 전 안 보이는데 지금. 이것도 그냥 이뻐서 했습니다. 요 자리에 넣으면 예쁠 것 같아서. 이것도 좋아하는 타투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거는 파티라고 써있고 꽃무늬 남방 같은 거. 저번 룩북 영상에서도 보셨지만 제가 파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생일 축하해. 오늘도 이제 리뷰 영상 찍고 이제 파티 가야죠. 생일 축하해주러. 또 제가 되게 좋아하는 타투인데 여기는 이제 Swamp Them이라고 써있고 소녀 인디안이에요. 되게 예쁘지 않아요? 진짜 엄청 좋아하는 타투 중에 하나인데 Swamp Them은 약간 그들을 압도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신감 있게 살아가자라는 의미로 그런 약간 의미를 그냥 부여한 거죠, 제가. 그리고 이제 다리로 가볼까요? 여기에는 칼이 한 자루 들어가 있죠. 칼. 노멀씨가 이제 무자비 용병 나가기 전에 한 건데 무자비하게 내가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이것도 되게 좋아하는 도안 중에 하나고, 이거는 이제 제가 제일 싫어하는 타투 도안인데 보면 이제 등대가 있고 그리고 이제 위에 이제 all seeing eye 모든 걸 약간 꿰뚫어 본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제 도안인데, 맨 밑에 보면 이거 빨간색 뭐 고추장 찍어 놓은 거 있죠? 이것도 그 형 지장이에요. 이건 제가 진짜 언젠가 덮고 싶은 도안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장단지에 보면은 약간 이제 강이에요. 그 나룻배 같은 걸 타고 약간 모험을 뜻하는 도안인데, 그리고 여기 호머 심슨 아무 생각 없이 쉬고 싶다. 아, 그리고 여기 <laughs> 저 이제 등 쪽에 있는 유일한 타투인데 이거는 아기라고 소리를 지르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밑에 아마 UTC라고 써있죠. 이제 교육생 때 저를 뜻하는 힘들었던 그 모습을 형상화해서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좌측을 보면은 Break the Rules, 그리고 우측에는 Keep the Rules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원래 도안은 이건데 제가 좀 아이디어를 내서 결혼 전과 후로 나눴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이게 약간 결혼 전에 저의 삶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결혼을 하고서는 내가 어느 정도의 규칙들을 잘 지켜나가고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거 잘 받아들이겠다는 의미를 뒀습니다. 타투 리뷰를 해봤는데 그 댓글을 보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이런 타투를 보시는 게 불편하신 분들도 있는 것 같고, 뭐 돼지 문신충 아니냐 막 이런 말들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타투를 왜 했냐면은 멋있어 보이고 싶었겠죠. 어떻게 보면 그게 가장 솔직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문신 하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은 좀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문신이 많으면은 아무래도 이제 살아가는데 불편한 점들이 생깁니다. 그거를 감내할 자신이 있으시다면은 본인의 선택에 따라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뭐 후회하는 것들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타투 자체에 대해서는 후회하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거고 그냥 하나의 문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이걸 불편하게 안 봐주셨으면 좋겠고, 불편하게 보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넓은 아량으로, 아, 저 사람은 저걸 한 이유가 있겠지, 저 사람 저거 후회할 수도 있겠다, 이런 정도의 시선으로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야전삽 짱재였습니다. 또 뵐게요.